여기가 젤리피쉬로군. 어찌 소란스럽군.
아,
어떻게 된 거야? 디지는 어디 있지?
어? 왜 아저씨까지 여기 있는 거죠? 설마 그 녀석과 한패인가요?
무례를 사과하기도 전에 누명을 덮어씌우는가? 응석을 너무 많이 받아준 모양이로군.
뭐라고?
역시 예절 교육이 필요하겠군.
아! 별거 아니겠는데?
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얌전히 물러서라!
위험했어.
얌전히 물러서, 얌전히 물러서라! 얌전히 물러서라!
조니!
장난이 지나쳤군. 이제 만날 일도 없겠지.
You win! Perfect!
그 정도로 해두시지.
가정교육이 전혀 안 돼 있더군.
연락하지도 않고 무작정 나타난 네가 잘못한 거라고.
신출귀몰이 신조라서 말이지.
뭐, 모처럼 왔으니까 환영이라도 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경황이 없어서 말이야. 나중에 하자고.
그야 이 꼴을 보면 대충 알겠지만 너에게 맡긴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지?
아, 그게 조금 말이지.
어떻게 지내냐고 묻고 있잖아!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쓸모없는 놈.
예.
쓸모없는 놈.
왜 그랬지? 내 시작이야.
그만둬라.
왜 그러지? 그 정도로 해두시지.
쓸모없는 놈.
왜 그러지?
너에게 주마! 너에게 주마! 그만둬라.
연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 그 정도로 해.
쓸모없는 놈. 쓸모없는 놈. 쓸모없는 놈. 남는 돌아갔으면 됐을걸. 도착이니 더 이상 오지 말아다. 행방불명이라고? 결국 인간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었다는 건가?
여기 있으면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니놈은 분명 어쌔신 조직의 무슨 속셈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을 죽이는 기술로는 나를 죽일 순 없다.
그래서 네가 필요한 거다. 사람이 아닌 자를 죽이는 기술, 그 실험 대상이 되어줘야겠다.
어리석은 놈.
거기서 물러나주지 않겠나?
천박한 녀석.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다 보인다. 평범한 솜씨는 아니다.
춤춰라. 피로 물들어라. 오, 오, 피로 물들어라.
시간 낭비는 피하도록 할까?
피로 물들어라. 피로 물들어라. 피로 물들어라. 춤춰. 피로 물들어라. 피로 물들어라. 피로 물들어라. 춤춰. 춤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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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라.
하시지.
이 숲은 더럽히지 못한다. 인간은 서로 싸우고 죽이는 것밖에는 생각하지 못하는 건가?
원래? 너도 여기 와 있는 거야?
너도 라니, 그게 무슨 소리지?
아니, 솔도 있고 그 남자도 와 있어서 너랑 무슨 관계가 있나 해서.
솔과 그 남자라고?
아, 몰랐던 거라면 지금 한 말 취소 하면 안 될까?
그 이야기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실까?
멋지게 한번 해보실까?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춤춰라!
내가 아니,
결국가 그게 한계인 결국가. 춤춰!
내가 아니,
춤춰라! 결국가 그게 한계인 눈에 거슬린다.
이겼다. 내가 아니, 내가 아니구만.
춤춰! 춤춰라!
내가 아니구만.
춤춰라! 춤춰라! 끝장을 내주마! 진리 따위는 없는지도 모르지.
인간 따위에게 힘을 빼다니. 하지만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그 남자가 이 일에 얽혀있단 말인가?
멈춰라! 그 기어는 네놈의 수중에서 떠난 게 아니었던가?
흠. 인간들에게 맡겨놓았더니 이 꼴이 되었지. 디제는 내가 다시 찾아오겠다.
유감스럽긴 하지만 이 일은 내가 책임지겠다.
제프놈 따위가 나설 자리가 아니다!
목숨을 걸고 덤벼라!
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얌전히 물러서라! 얌전히 물러, 얌전히, 얌전히 물러서라! 피할 수 있겠나? 어디 덤벼봐라. 얌전히 물러서라! 장난이고. 계약에 따르라! 이제 만날 일도 없겠지.
You win!
오, 그 녀석을 한 방에 끝내다니 대단한 실력이군.
웬 놈이냐?
이전에 인류의 천적이었던 자라네.
이종이로군. 인류의 천적이 어째서 멸망했지?
음, 짐작이 안 가나. 인간이 자신의 천적을 스스로 만들어냈기 때문이지. 우리들의 후계자에게 인사라도 해둘까 해서 왔네.
늙은 흡혈귀야. 푸념은 그 정도로 해두시오. 나에겐 매우 중요한 임무가 있단 말이오.
젊은이, 선배의 말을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되지. 자, 덤벼라!
열심히 하는 거 그런 식으로 계속 부탁하네.
과연 실력이 좀 되는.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피할 수 있겠나?
꿈이 나오는 터져버리게.
피할 수 있겠나? 얌전히 물러, 얌전히 물러서라. 피할 수 있겠나? 자, 바로 그거다.
어떤가?
어디 덤벼봐라. 어디 덤벼봐라. 얌전히 물러.
이 정도로 해둘까?
어쩔 수 없군. 피할 수 있겠나? 어디 덤벼봐라.
틈이 보이는군.
어디 덤벼봐라.
정신풀이 까면 됐다.
더 이상 상관하지 마라.
늙은이, 이제 만족하시나?
그래, 선물 삼아 한 가지만 가르쳐주지. 자네를 기어로 만든 조직, 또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네.
설마, 종장관리국은 이미 해체되었을 텐데.
곧 알게 될 걸세.
알 수 없는 남자군.
비켜.
끈질긴 놈이군. 어째서 너는 기어를 쫓아다니는 거지?
내가 알 바 아니야.
끝까지 삐뚤어진 척하려는 건가? 정신이 들게 해주지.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밴디 리볼버!
어째서 물러서질 않는 거냐?
이 채, 내 놈과 실랑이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렇다면 이 일에서 손을 떼라.
그건 내가 할 소리야.
도대체 네 놈의 목적은 뭐지?
그 남자가 움직였어.
기어의 창조주 말인가? 그렇다고 먼저 말했어야지.
녀석은 양보 못해.
흠, 맘대로 해라. 기어의 창조주의 종전관리국까지. 어째서 이 시기에?
글쎄, 하지만 같은 과오를
반복할 수는 없다는 건가? 흠, 네 놈을 없애는 건 그 다음이 되겠군.
마음대로 짓거려. 그럼 잘 가라고.
흠, 빈말로 끝낼 생각은 없어. 하지만 그때까지는 작별이다. 수라의 길에서 만난 나의 벗이야.